야 빨리 와.
자, 애들 빨리 와 손주들.
저 총물
예은아.
야 빨리 와봐 예은아.
노래 불러. 빨리 와. 노래 불러 빨리.
선물 떨어져.
집주인이 돼가지고
민지야 이리 와 이리 와.
예은이는 왜 안 와? 아,
이리 와
형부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아유 뭐
아예 가르쳐 주지 마.
야 예은아 일로 와.
올해 47살 되신 우리 형부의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우리 자녀들과 이렇게 형제들이 오붓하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떡 케이크 축하 파티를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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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로 와.
아주 열렬히 환호하는 마음으로 축하 마음을
예은이도. 이리 와 이리 와. 이리 와 예은이 이리 와 할아버지 옆으로 와.
노래를 부르겠습니다.
예은아.
시작.
예은아.
생신 축하합니다.
예은아 이리 와 일로.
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형부 생신 축하합니다. 드세요.
세 개만 하라고 일부러.
케이크 절단하시고
저거 초 먼저 빼.
칼, 칼.
칼 어딨어?
없어 칼?
여기 들었나?
칼 저 큰 칼.
그냥 저 부엌칼 큰 가져와. 아주 시원하게 그냥.
아니 칼 없어. 저기 주먹으로 떼 형부 저기.
아니 이게 부엌칼 가져와.
칼 갖고 와 그냥.
그럼 시원해.
칼 한번 휘둘러.
자, 두 분이 잡고.
아이고.
그렇지.
네, 건강.
건강하세요.
아유, 잘 쓰네. 원래 떡이라 그래요.
네.
네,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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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제 다, 잘 치워 이제.
그래요.
엄마 칼 줘.
칼을 한 번 했으니까.
칼 맛이 보고 맛이 독약이 들었나?
맛이 어떤가? 독약이
그러고 저 뽀뽀해 한 번 해야지 생일날. 야, 빨리.
뽀뽀해.
손녀딸이 와서 또 할아버지한테 한 번 해줘야 되는 거야. 얼른. 아, 오늘은 해줘. 어.
컸다고 또 안 한다.
뭐 비싸 그렇게.
예은아.
컸다고 안 하는 거야.
쑥스러워서.
안 돼.